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만들어줄 제품은 레고 믹셀 41563 스플래쇼라는 제품인데요. 요건 이제 시즌 8 제품이고요. 이번에는 MCFD 소방관 부족원 중에 그 중에 대장인 스플래쇼라는 캐릭터고요. 저번에 그 시즌 7에서는 MCPD 해가지고 이제 Police 뭐 Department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뭐 파이어 해가지고 소방관 나온 것 같은데 소화전 같다는 모습으로 자 그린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대형마트나 레고 홈페이지에서 5,900원이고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한 4,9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자, 여러 가지 합치게 되면 맥스로 합칠 수 있는데 시즌 7도 아직 안 합쳤는데 시즌 7도 이거 빨리 하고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옆에 뜯어주시면, 자, 설명서 하나랑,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67piece짜리 제품입니다. 뭐 피스는 얼마 되지는 않는데, 자, 나와주세요. 자, 블록 간단히 정리하고, 자, 만들어 보기 전에 설명서 간단히 한번 볼까요? 설명서 보시면, 자, 뭐 뒤쪽만 보면 되겠죠, 뭐. 자, 그 맥스 만드는 거는 그 위 글에 보시면 주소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고요. 이번에는 그 세 가지, 이번에도 또 세 가지 부족 나왔는데, 요거 야광처럼 생겼는데 야광인지 모르겠네요. 자, 맥스로 만들 수 있는 건 설명서가 따로 레고 홈페이지에 가시면 되고, 위 글에 보시면 남겨져 있는데, 자, 블록 정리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집인데 마침 또 집에 저번에 그 자동차 만들었을 때 요 저기 뭐야 소화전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자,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믹셀 오래간만에 하네요. 저번에 그 시즌 8 같은 경우는 사놓고 저기 그 개인적으로는 다 보여드렸는데 그 저기 맥스하고 그 다음에 다른 거 합치는 것들을 안 보여드렸는데, 자, 나중에 그것도 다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믹셀 같은 경우에는 아마 레고 단품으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만들어 보시면 이거 부시기가 상당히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단단합니다. 견고하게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튼튼하게 되어 있는데, 한번 저 기회 되시면 한번 하나 둘 정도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짝퉁 제품이 있는데, 가격이 레고도 뭐 이렇게 아주 뭐 싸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그냥 정품 사시는 게 믹셀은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뭐 저기 뭐 짝퉁이 나와도 국내에서 좀 가격이 좀 비싸게 들어와 가지고요. 그닥 그렇게 좀 괜찮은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자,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짝퉁 같은 경우는 이제 종이 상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그런 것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자, 아무래도 뭐라 그럴까, 작은 상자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들어와서 뭐 하게 되면 가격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자, 한번 쭉쭉 만들어 볼 텐데 자꾸 헷갈린다. 집에서 하니까 <laughs> 사무실에서 하다가. 자, 어떤 맥스, 어떤 믹셀, 자, 그 나올지.
자, 만들어 볼 텐데요. 설명서는 레고 일반 것처럼 뭐 어떤 부품을 사용한다 그건 안 돼 있고요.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진도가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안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건너뛰고 갈 수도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위쪽에다가 요 동그란 거 두 개를 자, 이렇게 끼워 주시고, 양쪽 옆에다가 이게 맞나? 아, 여기다가 요렇게, 자, 요렇게 하나 끼워 주시고, 반대쪽도 자, 이렇게 눌러서 끼워 주시면, 자, 이렇게 아직까지는 이게 소화전이 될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번엔 이제 손쪽 만드는데요. 뭐 손쪽도 뭐 똑같은 거 두 개씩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셔서 이쪽에다 연결해 주시고, 이쪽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저거 이제 앞쪽에다가 이쁘게 꾸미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여기다가 두 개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요 사이에다가 자, 하나 껴서 주시고, 요 사이에다가 또 하나 이렇게 끼워 주셔서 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믹셀의 모습은 대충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악당 그거 같은 경우에는 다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세 개 중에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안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자, 아이고 힘들어라. <laughs> 자, 맨날 하던 데서 하다가 딴 데서 하니까 좀 헷갈리네. 자, 위에다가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위쪽에다가 자, 이렇게 뚫어주는 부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손을 조금 더 만들어 주네요. 자, 까짓 거 더 만들어 주죠 뭐. 자, 연결해 주시고, 아마 당분간 오전에 해서 쭉쭉쭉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손 하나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밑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야, 들어와라. 자, 세 개 팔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쪽 손에다가는 자, 물동, 자, 기왕이면 물블록도 하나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물블록은 따로 안 들어가 있고요. 얘가 이제 물을 끄는 듯한 느낌이고, 마지막으로 발 만들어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끼워 주시고, 위쪽에다가 자, 요런 블록 하나 껴서 주시고, 믹셀 같은 경우는 뭐 구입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여러분 집에 가지고 계시는 그 블록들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한번 그냥 쭉쭉쭉 만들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만의 믹셀 시리즈를 한번 쭉 만들어서 이쁘게 가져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된 거고요. 앞에 파이어, 자, 물블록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자, 완성이 된 겁니다. 아주 뭐 귀엽게 생긴 소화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단순한 느낌이긴 한데, 세웠을 때 높이는 어디 갔어? <laughs> 11cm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아, 얘 같은 MCFD, 뭐 저기 소방관 부족의 대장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뭐, 볼관절 같은 경우는 요 다리만 볼관절로 되어 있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희한하게 되어 있다. 위아래 움직이고, 요건 이쪽으로 움직이고요. 얼굴 쪽은 뭐 따로 움직이는 건 없고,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되어 있고, 실제 소화전은 이런 모습인데, 자그마하게 만들어서 아주 귀여운 모습입니다. 자, 하나의 종족, 부족당 세 개씩 들어있고요. 대장 한 명 있고, 쫄병 2명 있고, 믹셀 하나씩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세 개로 맥스도 만들어 볼 텐데요. 어떤 첫 번째 소방관 부족원의 두목인 스플래쇼고요. 나머지 두 개도 보여드리고 맥스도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고 불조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